반갑습니다. 오늘 수업은 백드라이브의 첫 단계라고 할 수도 있는 루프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중에서도 회전을 강하게 걸 수 있는 루프성 백드라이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드라이브가 참 필요하죠. 세이크는. 세이크가 백드라이브를 너무 못해버리면 좀 이렇게 뭐가 반푼수 되는 느낌이죠. 반푼수. <laughs> 그래서 포인트도 너무 중요하지만 세이크의 매력은 또 백드라이브에 있다. 백 쪽의 게임 플레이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죠? 전체적으로 볼 때 백드라이브를 너무 하고 싶은데 아무리 해도 해도 안 되신 분들은 <laughs> 오늘 영상을 잘, 끝까지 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백드라이브는 이런 거죠. 이렇게 저 루프성. 방금은 제가 루프성이죠. 보물선을 많이 높여서 둘, 자, 그죠? 포물선을 회전을 많이 걸어서 스피드보다는 회전을 많이 거는 거예요. 스피드보다는 회전. 그게 루프성 백드라이브입니다. 그죠? 음, 포인트도 마찬가지예요. 루프성 백드라이브가 왜 필요하냐면, 첫 번째, 우리가 정상적으로 백드라이브를 스피드 있게 파워 있게 걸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커트볼이 넘어왔을 때, 커트볼이 많이 찍혔던 적게 찍혔던 어쨌든 커트볼이 넘어왔을 때 루프성 백드라이브를 걸 수 있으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백드라이브 영상이 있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그걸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르시겠죠? 그 영상에 보시면 제가 백드라이브를 여섯 시에서 한 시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여섯 시, 한 시. 시작이 여섯 시, 배꼽 라인 밑에서 시작해서 홀을 그리면서 한 시 방향으로 회전한다.
음, 앞쪽 방향으로 회전한다. 요게 제가 백드라이브의 설명의 주 요지였어요. 그죠? 자, 그럼 루프성 어떻느냐? 루프성도 똑같아요. 똑같은데 각이 좀 바뀌겠죠. 자, 여섯 시 똑같아요. 자, 이렇게 들어가던 각을 살짝 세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식인데 이거를 세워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자, 골반 앞에 시작해서 라켓이 자, 쇼트 각으로 있죠. 요 각을 이십, 삼십 도 정도 숙여진 상태에서 내 배꼽 쪽으로 살 내려오죠. 여섯 시 방향이죠. 자, 배꼽 쪽으로 내려오면서 어떻게 해요? 각이 살 이렇게 세워지면 돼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자, 세워서 공을 밑에서 가지고 올라오면서 정면에 가깝게 맞겠죠. 공의 정면에 가깝게 맞겠죠. 세워졌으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드라이브는 정면보다는 살짝 위에 맞잖아요. 그죠? 근데 루프성은 거의 정면에 가까워. 거의 정면에 가까운데 <laughs> 이걸 앞으로 이렇게 덮어주면서 손등이 돌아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이렇게. 각을 잘 보세요. 자, 골반 앞에 시작해서 배꼽 밑으로 내려올 때 이런 각으로 내려오지 마시고 손등을 세우듯이 살짝 세우면서 뒤집지만 않으면 돼요. 손등을 앞으로 살짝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다가 가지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올라오죠. 세워진 상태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한시 방향으로 손등이 돌아가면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해보시면 돌아가면서 한시 방향으로 회전을 하죠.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여기서 각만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다가 공 맞추면서 앞쪽으로 덮으면서 손등이 돌아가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잘 보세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여섯 시 배꼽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각을 잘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연습하시면 금방 할 수 있어요. 요렇게. 요것만 연습하셔도. 자, 자기 줘보세요. 카트. 자, 보세요. 제가 딴 거 안 하고 배꼽 밑에 딱 세워놓고, 음, 각을 세워놓고 직각에서 한 십 도 정도 숙여져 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자, 세워놓고, 그 다음에 툭, 어떻게 했죠? 제가 살짝 공을 비틀었죠. 이렇게 손등을. 손등을 정면으로 비틀어지면서 한시 방향으로 회전을 했죠. 그러니까 공이 맞는 순간에 이렇게 맞고 손등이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공을 조금 더 접점을 길게 끌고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냥 올라오면 들어 올리는 것밖에 안 되잖아, 이게. 어? 그런데 이렇게 바로 안 들어 올리고 여기서 <laughs> 들어 올리면서 앞으로 덮듯이 하면서 손등이 돌아갔죠. 그러니까 공이 접점이 이렇게 이렇게 휜단 말이에요. 이렇게 공 이렇게 문대지면서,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거랑 좀 다르겠죠. 이건 접점이 짧잖아. 접점이 이 점밖에 안 되지만 손등이 틀어지면서 앞쪽으로 돌아가면서 공을 좀 더 오래 머물죠. 접점이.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제가 상대의 횡회전 서비스를 백드라이브로 리시브하는 방법에서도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거든요. 단지 오늘은 커트볼을 응용해 보는 거예요. 그럴 때는 커트볼이기 때문에 커트볼을 루프 드라이브로 응용해 보는 거거든요. 음. 자, 앞에 걸 보신 분들은 제 말 빨리 이해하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요것만 연습하셔도 된다니까. 보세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그러니까 가지고 끌고 올라오면서 마지막에 손등이 돌아가면서 세워지죠. 이렇게 손등이. 그러니까 손등이 이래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자, 손등이 앞으로 보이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회전이 많이 먹고 루프가 잘 걸리지. 그러니까 커트볼도 쉽게 올릴 수 있는 거야, 이게. 왜 끌고 올라오는 게 딱 이렇게 좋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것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세워놓고 이렇게 올리는 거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거부터 올려 좀 알면 더 좋아요. 자, 이걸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올려봐, 이렇게.
어쨌든 회전은 앞으로 굴러서 넘어가잖아요. 그죠? 어, 폼만 다를 뿐이지 이렇게 해서 넘길 수도 있거든. 이렇게 가지고 올라온 느낌을 느끼시면서 공의 윗부분을 살 덮듯이 손등을 이렇게 틀어주시면 돼요. 음. 처음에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배꼽에 세워놓고 이렇게 들어 올려. 자, 그냥 들어 올려봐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려. 그냥 이렇게 들어 올려, 이렇게. 자, 자, 그때 다리하고 같이 일어서면서 들어 올려, 이렇게. 어. 몸을 이용해서 봐봐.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려 봐봐요. 약하지만 이렇게 들어 올리는 연습도 중요해요. 박자 감각이 있어야 되거든. 박자 감각. 공을 맞추는 박자 감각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자, 들어 올리는 박자 감각을 들어 올릴 때 봐봐. 팔을 안 뻗었죠? 팔을 뻗으면 이거 못 들어 올리거든. 그러니까 위로 안 올라가면 공이 안 넘어가죠. 당연히 커트볼인데. 어, 그러니까 폼 신경 쓰지 말고 배꼽 앞에서 들어 올려 봐봐요. 배꼽 앞에 딱 기다렸다가 배꼽 앞에 오면, 배꼽 앞에 오면, 가까이 오면 위로 들어 봐봐요, 이거. 그럼 이렇게. 자, 자, 이렇게. 그죠? 자, 요 감각이 생기면, 자, 하때, 투. 똑같잖아. 맞는 타이밍은 같잖아. 그죠? 자, 들어 올리는 타이밍에서 딱 봐봐. 스윙 궤적만 바꿔주면 되죠. 손, 손목 쓰는 것만 틀어주면 되죠. 그러니까 박자는 똑같단 말이야. 들어 올리는 박자에서 틀어주면 된단 말이야, 이거를. 그럼 회전이 엄청 더 많이 먹죠. 정확하게 들어가고. 그러니까 앉았다가 일어서는 이 타이밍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어, 초보 단계에서는 원래 게임에서는 벌떡벌떡 서면 안 되거든. <laughs> 좋은 거 없어. 근데 우리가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박자 감각이에요. 박자 감각. 다 실제로 살짝 서는 느낌 주는 것도 좋아. 완전히 일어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짝 어, 자, 앉았다가 일어설 때 요런 박자 감각. 자, 앉았다가 일어설 때, 그렇죠. 요 박자 감각이 있어야지 탁 강하게 이제 스냅을 써주면 된단 말이야. 그 박자를 기억하셔야 돼. 우리가 공을 미스하는 이유가 공의 타점을 못 잡는 거야. 한마디로 타점은 내 박자하고 연결돼, 연결돼 있잖아요. 박자랑. 박자가 안 맞는데 뭐 공 맞추는 박자하고 거리가 안 맞는데. 그죠? 백드라이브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연습하실 때 배꼽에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딱 갖다 놓고 연습하세요. 이렇게 딱 세워놓고 배꼽 앞에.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서기. 앉았다. 어. 여기 이 타점을 보세요. 이렇게. 그죠? 딱 붙인 건 아니죠. 여기서 배꼽 앞에 한 뼘 정도 있죠. 그죠? 반뼘? <laughs> 이 정도 배꼽 가까이 이렇게 보면 팔꿈치랑 라켓이 약간 일직선상에 가깝게.
팔꿈치랑 라켓이 거의 일직선상에 가까울 만큼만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힘 빼고, 여기는 힘 빼, 힘이 빠져 계셔야 되죠. 거기서 바로 올려보세요. 이렇게. 자, 일직선상 되나 보이나? 자, 그죠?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팔꿈치보다 앞에 너무 있는 게 아니고 팔꿈치하고 나란할 정도로, 팔꿈치하고 나란할 정도예요. 팔꿈치랑 나란할 정도로 라켓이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배꼽 앞에. 라켓을 배꼽 앞에 갖다 놓고, 그렇죠. 나란하게 갖다 놓고 들어 올려. 팔을 쓸라 하지 말고 팔을 이렇게, 팔을 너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앉았다 일어서기만 해도 가. 갖다 놓고 앉아 일어서 봐봐, 여기서. 그럼 저절로 어떻게 넘긴다니까. 폼 신경 쓰지 말고요. 어, 들어 올리는 느낌만 주면 돼. 이렇게. 그죠? 자, 그 타이밍에 하나, 둘 하면 돼. 자, 그 타이밍을 잡았으면 이제 어떻게? 손, 손등을 비틀어주면 되죠. 손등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던 걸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면 돼요. 이렇게. 손가락을 잘 보세요. 손가락이 이리 되죠, 방향이. 아까는 손가락이 이리 됐고, 손등이 앞으로 보는데 이리 됐고, 지금은 손등이 돌아서 틀어지면서 손가락이 위치가 이리 됐어요. 그죠? 손가락이. 자, 요거 연습하시면 돼요. <laughs> 그러면 끝. 자, 그러니까 <laughs> 툭. 자, 앉았다가 보시면 알겠죠? 위로 올라오죠, 스윙이. 올라오는 스윙에 손등만 틀어주면 되는 거야. 툭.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쉽게 넘어간다니까? 그래, 요 감각과 타이밍을 알아야 돼. 그래야지 상대가 카트를 아무리 찍어도, 찍어봐봐요. 아무리 찍어도 이거는 쉽게 넘긴다니까? 어. 자, 툭. 응. 들어 올리거든. 그러다가 여기 자신 생기면 이제 이렇게 드라이브 걸 수도 있죠, 이렇게. 자, 그죠? 어, 루프를 안 걸고, 그죠? 앞으로 나가죠. 어. 파워 드라이브는 <laughs> 앞으로 나가면 돼. 어. 근데 중요한 건 타점과 강, 회전 감각이거든. 이 루프 드라이브는 상대가 서브를, 카트를 서브를 넣든 뭘 짧게 넣든 길게 넣었든 내가 낮은 볼을, 높은 볼은 <laughs> 내가 위에서 치도 되잖아. 굳이 루프 안 해도 되잖아. 높, 높은 걸 내가 미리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네트에 준하거나 네트보다 낮은 카트볼이든 너클볼이든 그냥 횡회전이든 높이가 네트에 준해서 높지 않은 공을 내가 안전하게 리시브 해주는 거예요. 안전하게. 이걸 가지고 올라오니까. 낮은 걸 가지고 올라오잖아, 이걸. 낮은 걸 제끼려면 힘드니까. 음, 그러니까 리시브에도 응용할 수 있고, 랠리 중에도 내가 카트 카트 하다가 싹 걸 수도 있는 거예요. 플릭 개념으로 들어가도 돼요. 그죠? 이게 발전을 하면 플릭이 되겠죠. 이렇게 탁구대 안에서 손목만, 뭐 이 손목 이것만 플릭이잖아. 이거 손목만 사용하면 플릭이 되고, 몸 전체를, 팔 전체를 이용을 하면 백드라이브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원리는 똑같잖아요. 이게 손목 쓰는 건 똑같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연습하실 때. 그러니까 백드라이브 걸 때도 이렇게, 백드라이브 걸 때도 손목을 이렇게, 그죠? 팔뚝을 가져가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 탁구대에 플릭 할 때는 몸 맞게 안 하잖아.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이렇게. 공 앞에 갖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플릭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하면 네트보다 낮은 공들을 처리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 어떤 드라이브를 거시든 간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포핸드는 툭 치면, 치면 하나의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맞는 순간이 딱 짧아. 딱 끊어지는 느낌이죠. 그죠? 공이 딱 빨리 탁 나가버리잖아. 하나의 점이란 말이야. 공을 끌고 가는 게 없어. 그죠? 그거 끌고 가도 약해. 어? 드라이브에 비하면. <laughs> 근데 드라이브의 생명은 뭐예요? 회전을 거는 거란 말이야. 회전이 없으면 드라이브가 아니야. 이거 전진 회전이 들어가야 드라이브지. 스매싱은 회전이 많이 안 들어가죠, 당연히. 회전을 거는 기술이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이 전진 회전을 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을 너무 짧게 끊으면 안 돼요. 이 스윙을 탁 이렇게 끊으려 하지 마시라고. 항상 가지고 끌고 간다는 기분으로 공을 맞추는 순간부터 계속 앞으로 좀 더 끌고 가는 기분을, 끌고 가는 스윙을 좀 더 가져가셔야 돼요. 그게 더 중요해. 공하고 러브가 좀 더 오래 머물러 있게 해야 좋은 드라이버가 됩니다. 안정감 있고 회전이 강하게 걸리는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코스로 정확하게 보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끌고 가는 게 너무 짧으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도 민감하게 좀 더 잘 안 돼. <laughs> 적당히 끌고 가줘야지 내가 원하는 저 이 테이블 꼭지점 있잖아요. 흰선. 내가 원하는 곳에 보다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회전량과 코스로 보낼 수 있어요. 짧은 것보다는. 어. 항상 그러니까 마찰할 때 항상 면을 끌고 가는 기분으로 하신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미스가 많이 줍니다.
자, 강하게 걸려고 하지 마시고, 어, 어떻게 오든 간에 내가 공을 슬쩍 끌어주는 요 손목 스냅 잘 보세요. 음. 스윙 궤적을 보세요. 툭 천천히 해도 다 돼. 이걸 이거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 힘 뺐다가 툭 들어 올리면 돼. 일단 끌고 올라가는 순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끌고. 그러니까 궤적이 보세요. 천천히 하면 이렇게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한시 방향으로 이 번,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일 번, 그 다음에 한시 방향으로 회전하는 게 이 번. 이게 섞인 거지. 하나, 둘, 하나, 둘. 공을 맞는 순간에 어느 정도 올라가는 느낌에서 그 찰나지만 다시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거야. 한시 방향으로. 이 하나, 둘. 이걸 섞으면 돼. 자, 자, <laughs> 천천히 보세요. 궤적이 그렇다면 궤적이. 음. 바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바로 오른쪽으로 빠져버리면 안 돼요. 바로 이렇게 짭, 짭 빠져버리면 공을 못 가지고 올라가잖아. 어, 힘이 들어가면 이리 되는, 너무 힘이 들어가버리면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이거부터. 자, 그래서 둘 같이 가지고 올라와줘야 돼. 두 이렇게 하면 오히려 있잖아요. 하수분들이든 고수분들이든 당황할 때가 많아. 백 쪽으로 회전이 많이 걸려가지고 천천히 갑자기 와. 그럼 상대가 대다가 미스 많이 해요. 어어어 이러다가 어, 못 기다려서. 어, 어.
천천히 갑자기 와.
<laughs> 그죠? 박자를 잘 못 맞춰가지고 우리도 저도 미스 많이 해요. 이거 갖다 대다가. 자, 잘 쓰면 돼, 이거. 투 봐요. 이렇게. 어, 상대가 당황한다니까, 이거. 투, <laughs> 아이고, 참. 자, 앉았다가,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안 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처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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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둘. 자, 하나, 둘. 자, 공을 배꼽 앞에서 기다렸다가 둘. 라켓이 배꼽 앞에 다 힘 빼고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 다 기다렸다가 떨어지거나 말거나, 다 배꼽 기다렸다가 공이 떨어질 때 걸 수도 있고, 약간 위에서 걸 수도 있고, 이 높이는 두 번째예요. 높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배꼽 앞에까지 기다릴 수 있냐는 거지. 어? 내 몸이 중심을, 중심을 안 무너뜨리고, 어, 기다릴 수 있냐는 거지. 높든 낮든 관계가 없잖아. 높이는. 그러니까 테이블 밑에서도 걸 수 있는 게 드라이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걸 겁내면 안 돼. 테이블 밑에까지 기다릴 수도 있어야 돼, 이걸. 봐봐, 이걸 길서 <laughs> 다 걸 수 있다니까. 이불로 기다릴 필요는 없지만, 일단 배꼽 앞에 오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배꼽 앞에 최대한 공을 갖다 놓는 게 중요하지. 그래, 일어서면서 가라. 자, 몸을 이용하면, 아이고. 이렇게. 어이, 갑자기 오늘. 자. 그렇죠. 자.
자, 그렇지. 그러다가 이렇게 위로 하던 거를 요 높이를 조금 올릴 수도 있고 조금 더 낮춰서 앞으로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그렇게 연습을 해서 올렸다가 조금 더 낮춰서 앞으로 밀고 가면서도 루프를 걸 수도 있어요. 그죠? 공이 좀 높은 공은 내가 조금 더 앞으로 밀고 가면서 걸 수도 있고, 많이 낮으면 조금 더 위로 올려서 회전을 거는 게 낫겠죠. 낮으면 위로, 공이 좀 높으면 앞으로, 짧으면 <laughs> 발이 들어가고. <laughs> 자, 갖다 놨다가 어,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했는데 짧아. 그럼 손목이 갈 수도 있지, 이렇게. 자, 그죠? 자, 갖다 놓고, 갖다 놓고, 툭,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자, 갖다 놓고, 자, 갖다 놓고, 그렇죠. 자, 카트 해봐요. 짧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죠? 갖다 놓고, 어. 손목 임팩트를 좀 더 강하게 해주면 회전을 좀 더 강하게 걸 수 있겠죠. 간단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기억하실 거는 배꼽 앞에 여섯 시 방향에 라켓을 세워서 갖다 놓는다. 배꼽 밑이겠죠? <laughs> 어, 배꼽 밑에 허리띠 아랫부분에 팔에 힘을 빼고 라켓을 직각에 가깝게 세워서 갖다 놓는다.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놔지겠죠? 배꼽 앞에. 자, 세워서 갖다 놓는다. 두 번째, 자, 앉았다가 그 상태에서 일어서는 타이밍에 공을 맞춘다. 굳이 안 일어서도 그 상태에서 팔이 올라가는 타이밍이겠죠. 이렇게. 어, 이렇게. 약간은 반동을, 다리 반동을 쓰는 게 좋아요. 벌떡 일어서지만 않으면 돼. 살짝 일어서는 게 좋지. 예. 자, 그래서 일어서는 그 타이밍에 맞춘다. 세 번째는 올라가는 스윙을 다시 손등을 정면으로 틀어서 한시 방향으로 어깨 위에 올라오게 한다. 어깨 위에 올라오는 게 좋아요. 너무 낮으면 공이 많이 못 끌고 가잖아. 낮잖아. 걸리잖아. 잘못하면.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이렇게. 연습은 충분히 가지고 올라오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셨다가 연습하시고요. 게임할 때 실제로 상대가 어떤 서비스를 넣든 백쪽으로 오는 거를 다 배꼽에 갖다 놓고 기다려. 게임할 때 이걸 연습해야 되니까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배꼽에 딱 갖다 놓는 거야. 미리 딱 갖다 놔요. 힘 빼고. 그러니까 상대가 서브 넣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이리 넣잖아. 백 쪽으로. 음, 미들 아니면 백이잖아. 그래. 자, 이렇게 있다가 어떤 서브를 넣든 내가 이렇게 해보는 거야, 스윙을. 팔 스윙을 이렇게 여섯 시부터 한 시까지 가지고 올라가면서 털어보는 거예요, 손목을. 이렇게. 어. 그러면 갑자기 빨리 오는 공도 있잖아요. 이게 대처가 돼. 응. 갑자기 바박 들어오는 공도 이렇게 하시면 조금 융통성이 많이 생겨요. 아시겠죠? 카트가 갑자기 팍팍 길게 와도 어, 이럴 때 시합에서 카트 센 사람들 만나면 무조건 루프 드라이브. 응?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루프 드라이브. 카트 유빌라에 강한 사람들 있잖아. 게임 하다 보면 막 찔러 들어오는 사람, 찔러서 막 들어오는 사람들, 카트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무조건 루프 드라이브. 카트 한 번 하고 찌른다. 그럼 무조건 기다렸다. 루프 드라이브. 그럼 상대 당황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중진에 한 발이나 두 발 정도 떨어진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게임 하다 보면. 랠리 하다가 공이 백 쪽으로 아니면 미들 쪽으로 내가 돌아설 수 없는 타이밍에 공이 짧게 떨어졌을 때 우리가 백드라이브로 처리하는 방법, 백드라이브로 다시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